또 비행기 탑니다. 중국 갑니다. 기내식을 저렇게 야무지게 비벼 먹는 사람 처음 봄. 자기 거 개눈감치 대충 내 거 먹는 중. 아, 드디어 해외 골프 라운딩. 와, 멋지다. 직접 운전한. <laughs> 이거 언제 나는 해볼 수 있을까? 날씨도 죽이네. 나는 공 치는 것보다 영상 찍느라고.
오늘은 그냥 못 본다 생각하고.
이렇게 손님이 직접 운전하고 캐디는 뒤에서 캐디 저것만 해주는. 오, 또 다른 시스템이네. 어, good shot. 힘 하나는. 어, 샷. 오. 시원 시원. 와, good shot! 잘 왔다. 오, nice. 공 소리만 들어도 막. 아, 따뜻하고 바람 살랑살랑 골프 치기 좋은 날씨. 어, nice. 아, 좋아. 아, 이번 잘 맞았어.
앞뒤 사람도
일단 앞뒤 사람이 없으니까 너무 마음이 편하게 칠 수 있어. 황제 골프가 따로 없음. 여기 사람이 적을 때는 캐디가 한 명 1대1로 붙는데 요즘은 그래도 골프 치기 좋은 시즌이라서 오늘은 두 명 2대1로 케어를 해주고 있답니다. 좋아요. 나에게도 파3 나에게 찬스.
파 찬스가 왔어요. 다 올라와 있어요. 나란히.
이거 완전 넓어가지고 마음 놓고 치니까 공도 안 나가요.
이렇게 바람 맞으면서 걷는 것도 좋은데 한국에 치면은 타세요 그러면 막 끌려가듯이 막 차에 타고 가야 돼. 골프가 참 갈피를 못 잡아. 자.
줘봐, 줘봐, 줘봐.
나이스! 공은 잘 안 돼도 풍경은 즐기면서.
와, nice on!
아, 분위기 좋네요.
봐봐!
아?
오늘 봐봐, 너. 버디 나 버디 잡는다, 오늘.
Oh my god, 버디 찬스? 숏 게임에 자신 있는 골린이.
아니, 이거 거리 안 돼. 꼭 거리 거야.
우와.
버디는 오케이 없어. 이래야 돼요.
오케이.
이거 쌍포라 대박.
잘해보겠어. 버디 찬스 드디어 왔어.
처음이니까.
어, 처음이지.
버디한 사람 오늘 맥주 한 잔씩 건배.
오케이.
와! 파이팅! 와! 谢谢妹妹 와!
허리는 할 뻔했다고 걱정하시네. 참말로. 그럴 일이 있겠어요? 와, 너무 이쁘다.
그지?
아, 아, 진짜 너무 이쁘다.
기절했잖아.
드디어 모텔을.
어? 아니, 따라준 거 다 먹다가 기절해.
아, 이렇게
<laughs>
뜨거운 물에다 소독하는 거라 이거.
이렇게 떨어졌대요, 이렇게 뒤로.
이야. 이거 되게 예쁘다. 우와, 지금 막 재운.
손가락 잘릴 수도.
아, 예. 술이 술술. 아, 모텔즈 잔이 너무 예쁜 것 같아. 이게 진짜 비싸네. 헐.